안녕하세요. 중국사입누나입니다. 어, 지금 저는 이우 어, 확진자가 팔월 이일 날부터 나와서 그날 이후로 지금 오늘까지 격리 이 주가 되는 날입니다. 어, 마찬가지로 밖, 밖에 여전히, 음, 여기 동네 밖으로 못 나가고요. 봉쇄가 됐어요. 그리고 이우 전체가 지금, 어, 정지 상태입니다. 아, 모든 게 정지가 됐고, 어, 동네 이런 가게들도, 어, 모두 다 문을 닫았어요. 낮이고 밤이고, 어, 확진자 생긴 이후로 문을 다 닫았습니다. <laughs> 집에만 있는 것도 참 힘든 일이네요. 음, 너무 힘듭니다. 어, 집에 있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, 어, 확진자들은 또, 어, 격리시설로 가서 격리를 하는데 얼마나 힘들까요? 참 걱정입니다. 모두들, 어, 건강, 건강해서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네요. 남의 일 같지가 않아요. 어, 지금 저는, 어, 밤에 그 검사를 해야 해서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어, 처음에는 일주일 동안은, 음, 밤 열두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였는데 지금은, 어, 바뀌었습니다. 아홉 시부터, 밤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여서 지금 이제 열한 시가 되어가고 있는 시간입니다. 어, 아홉 시쯤에 가면은 줄을 너무 많이 서서, 음, 좀, 좀 늦게 나왔어요. 어, 사월 이일 날 그 확진자가 생겨서, 어, 이후가 봉쇄가 됐는데, 지역, 지역별로 이렇게 봉쇄가 됐는데, 아, 지금은, 어, 이우 전체, 이우시가 전체 봉쇄가 됐어요. 어, 그래서 모든 게 지금 정지 상태입니다. 어, 물류, 물건 또한 들어오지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. 정말 답답한 상황이죠.
음, 이런 상황인데 참 놀라운 게, 음, 공산주의 국가라 그런지, 음, 어느 누구도 시민들이, 어, 이렇게 일을 못하는 데 대해서 이렇게 항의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. 어, 그리고 묵묵히, 어, 어, 이우시에서 결정하는 대로 묵묵히 받아들입니다. 어, 굉장히 사람들이 차분하고요. 질서도 잘 지키는 편이고, 음, 어, 이번, 이번에 참 또 느낀 게 있는데, 어, 갑자기 봉쇄해서 이 동네 사람이 아닌 다른 동네에서 사는 사람이 나가지를 못하는 사람도 있었고, 그리고 저처럼 갑자기 봉쇄하느라, 어, 집에 식료품을 사다 놓지를 못했어요. 뭐 저는 뭐 냉장고에 쌓아놓고 사는 스타일이 <laughs> 아니어서, 어, 그렇게 많지, 먹는 게 많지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우시에서 세 번에 걸쳐, 어, 구호 물품을 나눠줬는데, 대부분 그, 그 구호 물품 올 때마다 기대를 하고 본, 보는데 <laughs> 대부분 거의 야채 빼고 먹지를 못해요. <laughs> 다 중국 스타일이어서 <laughs> 향신료가 가득한 중국 그 음식들이어서, 어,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웠고, 그래서 주변 옆집에 다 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먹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저도 집에서 거의 만들어서 먹, 먹는 스타일인데, 어, 저희 그 한국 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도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대로 해 드셨을지 참 걱정입니다. 저도 이렇게 해 먹는 사람인데도 힘들더라고요. 어, 어쨌든 이번 기회에 그 참 따뜻한 그 마음들을 많이 느꼈어요. 어, 제가 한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많이 걱정들 해주시고, 어, 중국 그 친구들도 그렇고 연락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주변에 그 동네 분들도 이 동네 그 갇혀, 다른 동네에 사셨던, 사시는 분들이 이제 갑자기 봉쇄를 해서 갇혔어요. 그래서, 어, 저희 그 동네 사람들이 자기 그 빈 집, 빈 방이 있다고 서로서로 이렇게 우리 집에 와, 와서 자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았고, 그리고 자기 집에 좀 여유 있게 있는 그 식품들을 없는 사람들, 없는 집에 나눠주는 그런 훈훈한 그런 모습을 봤어요. 그래서 아, 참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구나 그런 생각이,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음, 어쨌든 아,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더라고요. 하, 지금 밤 열한 시가 다 되어 가는데도 음, 여기 이우 날씨는 삼십칠 도입니다. 너무 더워요. <laughs> 걷는 것도 이렇게 더운데, 어, 그 밤낮이고, 어, 봉사하는 의료진과 또 봉사하시는 분들 얼마나 힘드실까요? 낮에는 정말 이우는 정말 사십, 사십 도가 넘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덥습니다. 어, 선풍기는 뭐 필요 없고요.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에어컨, 음, 바람을 의지하고 살아야 해요. 너무너무 덥습니다. 어, 참 이번에 그, 어, 에스비에스 <laughs> 며칠 전에 에스비에스, 어, 아홉 시 뉴스에 이우가 나오더라고요. 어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어, 이우가 참 심각하긴, 심각하긴 하나 보네요. <laughs> 한국 그 뉴스에 나오는 걸 보니까 어쨌든 깜짝 놀랐고 <laughs> 제가 그, 그 동네마다 검사하는 곳이 정해져 있거든요. 그 검사하는 곳이 저희 동네로, 동네에 나오더라고요. 동네로 나오, 나와가지고 더 놀랐어요. 아, 언제까지 이, 음, 알 수 없는, 어, 이 격리 기간을 언제까지 할지 정말 막막할 따름입니다. 음, 빨리, 어, 전세기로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빨리, <laughs> 빨리, 어, 끝났으면 좋겠어요. 어, 참, 어, 전세기가 이번 달 팔월 이십팔일 날로 정해졌는데, 어, 어쨌든 그, 그, 어, 준비하시느라 너무 고생을, 고생 많이 하셨을 테고, 또 날짜도 여러 번 변경이 돼서, 어, 많이, 어, 힘드셨을 거라 생각해요. 어, 어쨌든, 어, 들어오실 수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. 어, 정말 걱정했거든요. 저도 갑자기 잘 진행되다가 이유가 갑자기 이렇게 아, 확진자가 생겨나서 봉쇄를 하니까 어, 어떻게 될지 저도 난감했었는데 아, 어쨌든 이십팔 일 날 이런 상황에서도 이십팔 일 날로 정확히, 어, 결정이 됐다고 하니, 어, 정말 다행이고요. 이 시간에 지금 열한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도 줄이 굉장히 기네요. 아마도 앞으로 삼십 분쯤 더 기다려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람들이 예전에는 막 새치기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, 어, 질서를 잘 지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예전에는, 음, 바짝 그렇게 걸어서, 아니, 바짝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걸었어요. 사람들이. 지인들 같은 경우 막 같이, 같이 걸어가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렇게 거리를 두고, 어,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. 벌써 내 뒤에 줄이 또 저렇게 생겼네요. 한 이십오 분쯤 기다렸더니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저렇게 양쪽으로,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자율적으로 줄을 서서 검사를 받게 됩니다. 어, 전 이제, 어, 검사를 끝났고요. 어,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어, 이제 줄이 이제 많이 줄었네요. 지금 열한 시가 넘었고요. 어, 간간히 그 계속 사람들이 오, 오긴 옵니다. 팔월 이일부터, 어, 지금 현재 지금까지 이 주 동안, 어, 확진자가 총 육백칠십일 명이래요. 어, 그 중에 무증사가, 무증상이 오백팔십사 명이랍니다. 아, 어, 무증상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대부분 그 확진자가 격리 시설로 간 그쪽에서 많이 나왔고요. 오늘도 계속 나왔고 또, 어, 이후, 이후 안에서는, 어, 그동안 확진자가 그 열 몇 명 이렇게 나왔어요, 늘. 근데 어제부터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. 어, 오늘도 검사해서 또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안 나와야지 또 빨리 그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할 거고요. 어, 매일매일 이렇게 밤늦게, 어, 검사 받는 것도 <laughs> 좀 힘드네요. <laughs> 이후에, 음, 계신 모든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. 특히나, 어, 우리나라 한국 분들, 어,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잘 버티셨으면 좋겠어요. 언제쯤 또, 어, 일상생활로, 어, 갈 수 있을까 정말 걱정입니다. 어, 어제도, 어제부터 또 일주일 더 연기가, 일주일 동안 더, 칠 일 동안 더 뭐 연기된다는 말이 나오더라고요. 어, 이러다가 정말, 음, 상해처럼 정말 길게 격리가, 격리 생활을 할까 걱정이에요. 음, 빨리, 어, 이런 생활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모든 분들 힘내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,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